구름 없는 밤, 선계의 모든 안개가 사라진 그 순간, 기억 가장 깊은 곳에서 떠오른 장면이 있어요. 모든 안개가 걷혀 밝은 낮에도 온 우주가 보이는 풍경들 너머로 희미하게 빛나던 것. 의식을 잃어가던 내가 바라보고 있었던 것. 그건 구름 없는 밤, 그날의 기억이 아니었어요. 아마도 그건, 그래, 그건 제가 처음 이 땅에, 이 세계에 내려왔을 때의 기억. 그리고 그때의 나의 모습. 별들이 내린 지평선 너머로 보였던 희미한 빛은 분명 테라. 당신은 나를 속이셨군요. 우리가 처음 만났던 순간이 나의 첫 기억이 아니라는 걸 알았어요. 선계의 모든 안개가 사라졌던 그날 밤, 사람들의 비명, 나를 원망하는 목소리. 난 그 모든 것을 기억하고 있었어요. 아마도 당신이 나를 위해 지어준 거겠죠. 내 첫 기억이 상처가 되지 않도록. 마이어, 지금 어디에 있나요? 당신이 기다렸던 사람이 찾아왔는데도 당신은 보이지 않는군요. 이 사람, 당신과 참 많이 닮아 있어요. 당신처럼 헤아릴 수 없이 많은 것들을 짊어진 사람이에요. 이제 난 당신과 했던 약속을 지켜야겠죠. 그 기억이 돌아오면 이 사람에게 나의 기억을.
큰 죄를 짓고 말았어요. 선물해준 기억을 아름다운 것들로 채워가겠다 약속했던 은인에게도, 자신의 모든 삶을 내던져 나를 지키고자 했던 아이에게도, 그리고 본 적도 없는 저를, 늘 숨어만 있던 저를 신이라 믿고 의지해주는 사람들에게도, 가장 앞에서 모두를 위해 희생하는 당신이 제게 알려준 것 같아요. 도망치는 건 옳은 답이 아니에요. 앞으로 어떤 위협들이 제게 그리고 선계에 닥쳐올지 모르지만 절대 스스로 소중한 것들을 포기하는 일은 없을 거예요. 나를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당신들과 함께한 따뜻한 봄날 같은 소중한 기억들을 나 스스로 지켜나가겠어요. 당신을 처음 만났던 때가 생각나요. 작고 여린 몸으로 외롭게 울고 있던 어린아이. 너무 큰 짐을 짊어지게 해서 미안해요. 그 아이, 슈무가 당신을 조금 더 일찍 만났더라면 온 세상을 생명력으로 물들이는 그 아이의 힘이 당신에게도 전해졌다면, 내가 당신에게 어리석은 신탁을 내리지 않았더라면. 기억할게요. 또 다시 나의 모든 기억이 사라지더라도 누구도 당신을 기억하지 못할 만큼 시간이 흐르더라도 내가 그리고 그 아이가 당신을 영원히 기억할게요. 이제 쉬어요, 클라디스. 오늘도 저를 찾아주셨군요. 저는 언제까지 이곳에 갇혀 있어야 하는 건가요? 여긴 너무 춥고 어두워요. 당신과 내 사이엔 고작 얇은 유리막 한 장뿐이지만 너무나도 멀게 느껴져요. 이 안은 너무 차갑고 기분 나빠요. 긴 시간 동안 나를 찾는 건 오직 당신뿐이에요. 당신이 나의 가족인가요? 당신은 어떤 눈으로 나를 바라보고 계신가요? 당신은 한 번도 대답해주지 않는군요. 옷깃에 적힌 글자가 당신의 이름일까요? 모리, 제발 대답해줘요.